지귀연 룸사롱 접대 의혹에 삼겹살 소맥만 마셔. 사실이 아니다. 예, 사실이 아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어디서 얘기했냐? 재판장에서 윤석열 재판을 하는데 갑자기 이 얘기를 합니다. 이것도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 이 재판이랑 자기 신상이랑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이것도 말이 안 되는 짓을 해요. 아주 그냥 지 멋대로입니다, 지귀연은. 그러니까 룸사롱 술 접대 의혹이 나오니까 그런데 가서 접대받는 것은 생각해 본 적 없다. 자, 이건 뭡니까? 그런데 안 갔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지 않습니까? 물론 안 갔다고 얘기한 적 없다라고 주장하겠죠. 그런데 가서 접대받는 것은 생각해 본 적이 없다. 공판을 시작하면서 제 개인에 대한 의혹 제기에 대해서 해명을 합니다. 중요한 재판이 한창 진행되는 상황에서 판사에 대한 뒷조사에 의한 계속적인 의혹 제기를 통해 외부 자극이나 공격에 대해서 재판부가 하나하나 일일이 대응하는 것 자체가 재판 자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런 소리를 합니다. 이제 대응 안 하겠다라는 건데 룸 가서 접대받으면 재판에 영향을 안 미치나? 그게 더 심각한 거 아닙니까? 외부의 의혹을 대응을 하면 재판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헛소리를 합니다. 이 얘기가 나오자 한 시 오십 분에 민주당에서 사진 공개한다. 그리고는 노종면 의원이 나와서 공개를 했습니다. 여기가 기존에 나왔던 공개된 룸사롱 내부 사진이죠. 여기입니다. 패턴, 소품 다 확인했습니다. 직접 여기 가서 확인했고 이름은 바뀌었지만 주인은 똑같다. 다 확인했습니다. 여기가 입구죠. 여기가 실내 내부죠. 어딘지 이제 찾아냅니다. 어? 어디서 많이 본 문이네요. 예, 어디서 많이 본 문이야. 여기 쓰레기통 있는 것까지. 근데 보면 간판 따위가 없습니다. 야, 이런 데가 원래 숨은 맛집들이거든요. 아는 사람들만 가는. <laughs> 아시겠죠? 뭐 저는 잘 모릅니다만 일반 상식선에서 간판이 없어. 야, 이런 데들이 찐이다. 이건 진짜 아는 사람들만 오라는 거잖아요. 간판 따위가 없다니까? 이렇게 골목에 문이 일 층에 노출돼 있는데 간판 따위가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이걸 찾아내서 아, 여기 샤르망이야. 샤르망. <laughs> 샤르망이라는 거를 사람들이 찾아냈습니다. 이름이 샤르망이라고 해요. 그러나 밖에는 샤르망이라고 써있질 않아. 그리고 사진이 공개가 됐는데 언론에서 이 사진이 늦게 뜹니다. 언론 배포용으로 뿌렸는데 늦게 돼서 이제 막 돌아다니는데, 자, 고화질, 확대, 김학의가 아니다라고 말할 수 없어. 이건 너무 지귀연이야. 어? 너무 지귀연이야 이건.
이렇게 같이 찍은 사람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두 사람은 증인이라는 뜻이고요. 얼굴이 약간 발그레하죠. 한 잔을 하고 이 차로 온 건가요? 어, 그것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어, 염증약을 먹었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얼굴이 발그레한 건 일 차를 먹고 왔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놀고 찍은 거거나 아니면은 염증약을 먹었을 수도 있다. 예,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는 거죠. 초이스 하기 전에 <laughs> 흥분 상태라니 말이 너무 심하시네. 어? <laughs> 자, 확대해도 화질이 이 정도면 이거는 빼박이죠. 이거는 이걸 지귀연이 아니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 또 하나 공개한 게 여기는 이제 룸이 아니라 홀인가 봐요. 그러니까 여성들이 이렇게 앉아있는 홀도, 홀에서도 놀고 룸에서도 놀고. 근데 이게 보니까 굉장히 여성들이 이게 옷이 그 전문적인 전문가 옷이 아니야. 그죠? 우리가 그 <laughs> 야, 나 이렇게 얘기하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일명 홀복 같은 막 이런 전문 옷 있잖아요. 전투복, 어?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일상복 같은 어, 이런 느낌인데, 어, 이거는 야, 이런 데가 비싼 데인가? 모르겠어요. 이게 엄청 고급스러워 보이지는 않고 이거 모르겠어. 어, 이거 아무튼 이게 이제 이런 업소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지귀연하고는 관계없는 사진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여주는데 어, 이거 전문 전투복을 입고 있는 분들이 아니라 일상복들을 입고 계시더라. 어, 이런 것들은 또 야, 세계가 넓어. 어, 이쪽 세계가 굉장히 넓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모르는 모르는 영역들이 많다. 자, 근데 이제 이 사진을 보고 이게 뭐? 이게 뭐? 이게 접대받았다는 증거야? 증거야? 이러면서 이제 깎아내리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어? 민주당이 그렇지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자, 야, 니들은 이 사진 가지고 골프 쳤다고 이재명 감옥 보내야 된다고 했던 놈들 아니야? <laughs> 이 사진 가지고 골프 쳤네! 이게 골프 친 사진이야? 아니잖아. 이거 가지고 난리 피우는 놈들이 이건 아무것도 아니래. 이게 뭐 어쩌라는 거냐. 예, 이러고 있습니다. 예, 이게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자, 사진이 너무 약하다. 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간 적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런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간 적 없다라고 딱 잘라서 얘기하진 않았어. 법꾸라지들의 특징이죠. 하지만 갔다. 이게 큰 겁니다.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어? 삼겹살에 소주 먹었다. 삼겹살집 아니죠. 룸사롱입니다. 이거는 확인이 완벽하게 됐죠. 소문의 사실관계가 확인이 안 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함께 있는 증인이 있어요. 같이 찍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사실관계가 완전히 확인이 됐죠. 그리고 이제 역시나 우리 전문가분들이 여기 보면 우롱차와 <laughs> 양주잔과 물, 요거 기본 세팅이다. 어, <laughs> 기본 세팅이다. 이거 딱 보면 룸인데 뭔 소리냐. 어? <laughs> 이런 얘기를 하고 <laughs> 있습니다. 우리 또 전문가분들이 있으니까. 어. 자, 결국 수사에 들어가면요, 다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함께 한 사람들이 있고 날짜가 특정이 돼 있고 얼마 냈는지도 찾으면 나오죠. 네, 안 나오겠습니까? 이게 약한 사진이 아니에요. 자극적이지 않을 뿐이죠. 질펀하게 노는 그런 사진을 상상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그렇지 않다 뿐 이거는 굉장히 큰 사진이 나온 거예요. 자, 지귀연은 어떻게 대응할 거냐? 제 상상입니다. 룸사롱에 가긴 했어. 하지만 사진만 찍은 거야. 어? 얼굴이 발그레한 걸로 봐서는 밖에서 삼겹살에 소맥 마시고 있다가 지인이 연락을 해가지고 잠깐 가서 사진만 찍은 거야. 어. <laughs> 룸에서 누가 사진을 찍어? 접대받는데 모함이야! 이렇게 대응할 가능성 매우 높다고 봅니다. 예. 자, 이제 대법원이 어떻게 할까? 지귀연을 칠까? 안 친다고 봅니다, 저는. 자, 이제 수사의 대상이 된다. 이거 수사하면 다 나와요. 이게 수사하면 다 나온다는 걸 얘네들도 다 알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민주당에서 구체적인 거에 대해서 말은 안 합니다. 대법원의 자정작용을 지켜보겠다. 이 굉장히 영리해요. 민주당이 나는 이렇게 일을 잘하는 걸 처음 봤는데, 자, 사진 하나를 툭 던졌습니다. 엄청 자극적이지도 않아. 하지만 지귀연 얼굴이 확실하게 나온 사진을 툭 냈어요. 그리고 거기에 한 번 간 게 아니다. 여러 번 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금액에 대해서 그리고 직무 관련성에 대해서 기자들이 막 물어보는데 법원의 자정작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고 추후에 얘기하겠다. 갖고 있는 증거는 확실하다는 거예요. 증거는 확실한데 더 이상 얘기 안 한다. 자, 그러면 저쪽에서는 민주당이 뭘 갖고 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더 무서운 거야. 얘네들이 갖고 있는 패를 확 까야 그걸 가지고 대응을 하는데 한 장만 깠어. 자, 이제 어떡할 거야. 그리고 지귀연이 삼겹살 소주 타령했잖아요. 이거 왜 그랬을까? 이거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 나름대로 정보를 확인한 거지. 이건 제 추측입니다. 나름대로 정보를 확인한 거야. 야, 민주당에 별거 없어. 저거 뻥카야. 블러핑이야. 쫄지 말고 질러. 간 적 없다고 해. 이렇게 정보를 확인한 게 아닐까. 그러니까 안 해도 될 말을 했단 말이에요. 어. 이걸 굳이 왜 윤석열 재판에서 이 얘기를 했지?
이거는 오히려 민주당에게 공격을 하자. 민주당 갖고 있는 패 별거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질렀다라고 저는 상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데를 가서 접대를 받는다는 거 생각을 해본 적도 없다. 간 적이 없다고 주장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거기에 간 사진이 떡하니 있고 이게 접대냐 아니냐만 이제 확인해야 되는데 접대냐 아니냐는 수사의 영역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제. 이거는 형사처벌감이잖아요. 그러면 이건 수사로 들어가야 돼. 굉장히 중요한 증거입니다. 판사가 룸사롱에서 누군가와 함께 찍은 사진이 나왔다. 이게 직무 관련성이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이게 얼마를 결제를 했는지, 이거는 형사처벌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 사진만으로도 일단은 재판 배제시키고 감사 들어가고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무슨 이게 간단한 사진, 저게 뭐 아니에요. 절대 간단한 사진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귀연 쪽에서 앞으로 공개할 사진이라고 지금 인터넷에 떴어요. 지귀연이 증거다. 나 이거 삼겹살 먹은 증거 공개한다. <laughs> 합성. <laughs> 이거 봐. 룸에다가 <laughs> 고기 굽고 소주병 합성했어. <laughs> 나, 내가 간 곳은 여기다. 나 여기서 삼겹살 구워 먹었다. <laughs> 이거 보통 일 아니에요. 이거 그냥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판사가 말이야 룸에 드나들고 말이지. 자, 검사들은 룸을 진짜 많이 간다 그래요. 근데 판사들은 많이 안 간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지귀연이고, 지귀연은 예전부터 룸으로 유명했다. 예, 이런 썰이 계속 돌잖아요. 그래서 이게 터질 게 터졌다는 얘기도 있어요. 자, 지귀연과 대법원, 조희대는 어떤 대응을 할까요? 이거는 굉장히 대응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보이는데 얘네들이 또 어떻게 빠져나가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할지, 뭘 하든 시인하지 않을 겁니다. 예, 내가 갔다, 내가 접대를 받았다, 이 얘기는 못해요. 그러니까 앞으로 민심은 더 안 좋아질 거예요. 빼박 사진이 나왔어. 자극적이지 않아서 문제지. 이 정도의 빼박 사진은요, 이거는 나라를 뒤흔들 만한 사진인 겁니다. 언제부터 어? 여자 끼고 노래 부르는 사진 이런 거 안 나왔다고 별거 아니라고 하는 세상이 됐습니까 지금. 지귀연 과연 빠져나갈 수 있을까? 지귀연 과연 버틸 수 있을까? 지귀연의 아내는 이 지귀연을 가만히 내버려 둘 수 있을까? <laughs> 이 사진을 보고 지귀연의 아내는 어떤 생각이 들까? 어? <laughs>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마누라스 네트워크의 그 등쌀을 지귀연은 과연 꿋꿋하게 버틸 수 있을 것인가? 기대됩니다.